여기 있는 스핑크스가 한 천 개 넘어요. 천 마리 넘어요. 이게 여기는 다 사람 머리를 하고 있는데 이게 다 왕을 상징하는 거예요.
어. 설명 안 듣고?
레이저 보시면 이게 뭘까요? 파피루스. 옆에 있는 거는 정답.
그래서 꽂혔구나. 옆쪽에도 이런 거 없어.
오. 여기 있는 앵커를 만지면
지은이보다 하루 더 오래 살게 해주세요.
<laughs>
둘 거기서 그냥 춤춰주면 안 돼? 어, 춤추는 게 훨씬 귀여워. 그 옷 입으니까 춤추는 게 더 나아. 아, 이거지, 이거지, 이거지. 어, 이거, 어, 그거 좋다, 그거 좋다, 그거 좋다, 그거 좋다. 아, 이거 좋다.
어, 여기 있어요?
네, 못 찾았다고.
어? 아, 여기 있어요. 어, 뒤에 이렇게 있어요. 이 뒤에.
이게 가로라서 다 안 담기네. 너무 높아.
Yumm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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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ummy meal time. Yumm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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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ummy meal time. Yumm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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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ummy meal time. Yumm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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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ummy.
줬다는데 의견을 일치시키고 있어요. 저도 사람이 만들었다고 생각하지만 아, 외계인이 아니 거인 거인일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 얼마 전에 어떤 무덤에서 기자 근처에서 어떤 무덤에서 남자 손가락이 하나 발견되었는데 그 손가락 길이가 무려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. 그래서 그 손가락 길이가 흔적들을 다 지워버렸어요. 근데 이 오벨리스크 자체가 신을 위해 만들어진 거라서 그때는 파괴할 수가 없었고 가리기만 했었어요. 그래서 이 오벨리스크를 가리려고
상체만 나와. 나 이렇게 가리고 있어. 가자.
좋아요. 왔다 까딱까딱 해보세요. 어, 언니 뒤에서. 근데 누가 땡겨지는 것도 없네.
난 좀 미라 같은데?
조심. 너무 더워서 미라가 돼버렸어요.
즐거웠으면 된 거야. 아, 몸은 즐거웠어. <laughs> 솔직하게 말하면. 넌 튜브 없으면 못 떠요.
오, 요트랑 좋아.
아, 진짜?
어, 예쁘다.
아, 진짜?
하하.
뒤조심.
<laughs> 빨리 와. <laughs> 오, 깜찍한디.
너도 와. 하나, 둘, 셋.
진짜 끄트머리 남았네. 바이.
안녕.
내일 또 만나.
내일은 하늘에서 봐.
오, 그걸 맞네. 내일 뜨자마자 보는 날이네.
응. 들어갔다.
짝 받았네.
<laughs> 귀여워.
오늘도 웨딩 찍네. 여기가 하프야 웨딩.
오, 아, 어제도 찍었었어?
어제 두 팀 뛰고 찍었어.
오.
그냥 공깃밥이랑 김치랑 단무지.
맞아, 그런가 봐.